또 다리가 아프셨대. 여기 복이네도 어머니가 다리가 아프시대. 똑같이 다리가 아프신 거야. 응? 그래서 마산에 있는 식당은 어머니가 일요일까지 쉬신대. 그래서 여기를 왔죠. 맛 불평하지 말고, 입맛에 안 맞다고 맛없다고 하지 말고. 식당들이 다 모여있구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laughs> 외출하셨네. 큰일 났네. 차에 핸드폰도 놓고 왔는데. 아, 어머니 오늘은 식당 문 안 여나요? 아침에? 아, 와, 가격 하나만큼은 인정 안 할 수가 없겠다. 근데 여기만 저렴한 게 아니라 대부분이 또 이 식당 내부에 있는 식당들이 다 6,000원, 7,000원대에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어서 직장인분들이나 잠시 들렸다가 간단히 한 끼 때우기에는 가장 좋겠습니다. 이 상가의 직장인분들 때문에 그러시는구나.
아,
우리 회사 앞에도 이런 식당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예전이나 가격은 변함이 없네요. 옛날 시장 상가 느낌 든다.
어?
부산 가면 시장 상가 있잖아요.
어. 아, 맞아, 맞아.
예, 딱 그 느낌이.
맞아. 그런 느낌. 그런
어머니 여기에서는 여기 2층 식당 단지가 생긴 거의 30년 가까이 되네요.
1990. 내가 이거 분양받아갖고 왔거든.
아,
내가 여기서 23년 챙기 25년 돼.
그러면 창원 사람들은 어머니 모르시는 사람 없겠네.
없어.
<laughs>
이 시장 가면은 다리가 안 좋아.
아이고야.
그래갖고 이제 나이도 70 돼보니까.
왜? 왜 이렇게 젊어 보이시는데요?
내가?
왜?
진짜로?
왜?
한번 내가 그만둘 때는.
이 주변 직장인분들 월급 많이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요 한 끼가 얼마나 소중하겠어.
그래가지고 작년 9월 1일부로 올렸어.
그러니까 돈이라도 많이 받으면 직원이라도 한 명이라도 더 둘 텐데 또 가격이 정해져 있으니까 또 직원 두기도 부담스럽고.
어. 아, 아, 정해져 있으니까. 아마.
예전에 여기 주변에 한번 왔었다가 밥을 못 먹고 갔어요.
아, 그랬어.
예.
<laughs> 아이고, 이거 삼촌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이래. 얼마 사람들 좋잖아, 손님들. 오래 저기 하니까 꼭.
시골 가면 엄마가 해주는 것 같아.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 밥도 더 먹을 수 있어요, 어머니?
밥 모자라면 더 드세요. 예? 응. 어머, 그냥 줘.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줘.
알겠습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야, 어머니가 마음껏 먹으라고 이렇게 푸짐하게 담아주셨. 가격 대비 완벽하지 않습니까? 야, 일단 국은 시래기국이 나왔네요. 아, 좋은데. 옛날 시골에서 먹던 그 맛이야. 오늘의 이곳의 두루치기 정식인데, 야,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일상적으로 우리가 먹어본 맛인데 맛있네 하면서 먹었던 그 맛이에요. 근데 갑자기 딱 먹는데 단맛이 나는데 갑자기 와, 턱이 탁 막히면서 엄청 매콤한데요. 사실상 우리가 1인분에 제육볶음을 먹기에는 많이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대부분 다 2인 이상 이렇게 돼 있으니까 또 가격도 비싸고. 와, 근데 여기는 6,000원이야. 와, 다양한 반찬들이 있어서 너무 좋다. 또 어머니가 또 몸이 아프시다고 하니까 또 걱정이다. 와, 맛있다. 마산에 있는 고추장 불고기집을 가려고 했어요. 근데 거기도 어머니가 아프신 거야. 또 다리가 아프셨대. 여기 보기에도 어머니가 다리가 아프시대. 똑같이 다리가 아프신 거야. 응? 그래서 마산에 있는 식당은 어머니가 일요일까지 쉬신대. 그래서 여기를 왔죠. 일단 식재료가 너무 훌륭해. 예. 아, 이거 뭐지? 이거 깨 그거 같은데? 저도 직장인이거든. 직장인들한테는 사실 급여 점심에 한 끼 사 먹기도 참 버겁지. 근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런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공기밥도 모자라면 더 먹으라고 하잖아.
밥 모자라면 더 드세요. 예?
아유, 밥도 더 먹을 수 있어요, 어머니?
응. 어머!
<laughs> 고기 냄새도 안 나고, 물론 우리가 뭐 추구하는 맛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6,000원에 이 정도 마시면 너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아요. 근데 6,000원에 어머니가 담아주신 1인분의 양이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와, 끝맛이 매콤하니. <laughs> 소주 한 주 먹을 소주하고 잘 어울리겠는데? 근데 큰 대접에다 다 넣고 비벼 먹고 싶다. 아, 개운하다. 쑥 맛이 나는데, 쑥? 진짜 직장인분들한테는 어머님은 천사 같은 존재. <laughs> 와, 우리는 돈을 아끼겠지만, 물론 어머니도 남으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봉사하는 거지. 우리는 한 끼를 먹어도 정말 감사하게 먹어야 돼. 이런 식당에서는 맛 불평하지 말고, 입맛에 안 맞다고 맛없다고 하지 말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아우씨, 이거 무슨 무라고 하죠? 총각무인가요? 와, 총각무 한 점에 밥 한 공기. 이것만큼 완벽한 한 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어머니가 여기서 30년을, 20년 이상을 운영하셨다고 하니까 싹 올려서.
아, 계란도 그냥 붙여주신 게 아니라 양파에 한번 같이 볶아서 붙여주시네. 이것만 봐도 어머니의 정성이 느껴지죠. 그냥 장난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아, 제가 봤을 때는 혼밥하기에는 완벽한 한 끼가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 아, 인간적으로 콩도 너무 맛있는데? 아, 저 두루치 우리 엄마가 해주는 맛하고 비슷한데.
부족하지 않아?
아, 어머니, 아니요, 아니요. 꽉꽉 담아주셔서, 어우, 너무 맛있어요. 고기도.
이 정도는 먹어야지.
<laughs> 아, 직장인분들, 이 지역을 지나가시는 분들, 완벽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야쿠르트 주세요?
응, 야구르트 먹어.
<laughs> 아이고, 간이며 뼈며 다 내주면 어떡해요, 어머니.
어이.
아, 이곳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주차장이 있고요. 아, 건물에 그래도 지하 주차장이 꽤 넓네요.